할렐루야. 아, 설 명절을 마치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성전에 모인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믿음의 길로, 승리의 길로 우리의 삶을 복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겨울 들어 가장 추워졌다는 날입니다. 아, 무척 추운 날씨인데 그래도 이 추운 새벽을 뚫고 주님 앞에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주님께서 합당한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냥 무리일 뿐 제자들은 아니었습니다. 제자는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가서 부르시고 세우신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처음 제자를 세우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렛을 떠나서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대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에 다니시면서 가버나움에서 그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선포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만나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의 병을 치유하시는 그런 사역을 하셨습니다. 즉 가르침과 선포와 치유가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이 왔다고 선포하시고, 그리고 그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합당한 조건으로 회개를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천국을 예수님과 함께 전하고 보여줄 수 있는 사람으로 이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제자를 부르시는 일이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면서 베드로와 야곱, 안드레 형제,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형제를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라고 하시면서 그들을 제자로 부르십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이 갈릴리 호수에서 어부로 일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을 골라서 제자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처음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먼저 제자를 세우시고 그리고 시작하셨습니다. 또한 어떤 특별한 조건을 따져가면서 제자를 선택하신 것도 아닙니다. 그냥 일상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지극히 평범한 어부들 중에서 제자를 선택하셨습니다. 제자의 선택은 전적으로 예수님의 주권적 선택이었습니다.
사실 당시에는 제자가 스승을 선택하는 것이 보편적이었습니다. 유명한 랍비가 등장하면 그 랍비를 찾아가서 수업료를 지불하고 그의 율법을 배우는 것, 이것이 제자와 스승이 되는 모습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이 직접 찾아가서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제자가 스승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스승이 제자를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택받은 제자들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배우지 못하고 직업적으로 별 볼 일 없는 서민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당신의 제자를 찾고 계시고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조건은 어떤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학력도 경력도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순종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와 배를 버려두고 즉각 주님을 따랐습니다. 제자로 선택받는 순간 하던 일을 멈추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해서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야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하고 따라가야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모두 멸망의 자리에서 구원의 자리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구원의 부르심에는 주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것도 포함됩니다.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구원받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까지 포함됩니다. 구원받는 것과 제자가 된다는 것은 따로 떨어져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순간 우리는 다른 사람의 구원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또한 제자로 성숙해져야 한다는 것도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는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디를 가든지 함께 그 옆에 따라다녔으며 함께 예수님께 예수님과 동행하며 훈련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체적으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육체적으로 그분을 따라다니는 것 아니지만 우리는 오늘 우리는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주님과 날마다 훈련받으며 온전한 제자로 성숙해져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주님과 날마다 동행할 수 있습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주님이 우리 안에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고 동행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사람 낚는 어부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의 약속만 믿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이 처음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그들에게 무엇을 기대하셨을까요? 처음부터 그들이 성숙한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기대하지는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들의 미래를 보고 그들의 가능성을 보고 부르셨을 것입니다. 실제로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족시키기보다는 실망시키는 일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능력을 직접 보았습니다. 엄청난 기적과 이적들을 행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세상적으로 더 높은 지위에 오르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예수님만 따라다니면 성공과 출세는 맡아놓은 당상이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처음 주님과의 약속인 사람 낚는 어부에 대해서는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복과 평안만 바라보고 기, 그분이 행하시는 기적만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자신의 욕망의 도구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제자의 모습은 그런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주님과 함께 동역하는, 주님과 함께 사역하는 제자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 낚는 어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교회 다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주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입니까? 제자는 스승의 비전을 공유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비전은 주님을 떠난 자녀들을 다시 주님 품으로 데려오는 것입니다. 죄인을 구원하는 것이 예수님의 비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 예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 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 낚는 일에 관심이 없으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과 바라는 것이 같아야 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이 같아야 주님의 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버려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배와 그물과 아버지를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부름받는 순간 결단하고 생계 수단보다 자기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보다 이 제자의 길이 우선순위가 되었습니다. 그런 제자의 모습은 예수님을 따르던 다른 사람들의 모습과는 분명 달랐습니다. 여러분, 제자로서 주님을 따르는 것과 무리로서 주님을 따르는 것은 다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당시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의 것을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과 같은 비전을 갖고 따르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까지 포기하면서까지 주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양식을 먹고 병고침을 받고 말씀을 듣는 것이 좋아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자신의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포기하면서까지 주님을 따르는 것은 정말 엄청난 결단이 필요합니다. 엄청난 순종입니다. 그래서 제자의 길은, 제자의 삶은 이 순종의 결단이 요구됩니다. 무리와 제자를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잣대는 자신의 것을 버릴 수 있느냐 없느냐로 결정됩니다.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주님의 제자입니까? 아니면 무리입니까? 오늘날 안타깝게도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많아도 제자의 숫자는 적습니다. 교회에 제자보다 무리가 많으면 교회는 세상에서 힘을 잃어버립니다. 세상에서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리가 아니라 제자로 부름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나는 주님 앞에서 주님의 제자입니다 라고 선포하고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그 제자의 길을 걸어가고 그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주님의 제자로 부르신 것을 믿습니다. 사람 낚는 어부가 되기를 기대하시는 주님의 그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며 응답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부르심에 온전히 응답하기 위해서 오늘 내가 버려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꼭 잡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 부름 받았, 받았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온전히 순종하는 저희의 믿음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제자로서 이 세상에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가르치고 선포하며 치유하는 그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즉각 응답하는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아직도 버리지 못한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마음을 품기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말씀을 가르치며 순종의 본을 보이는 참 제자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